3분기 코스피가 3,500선을 돌파하고 비트코인은 12만 2천 달러, 안전자산인 금값도 온스당 4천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상대적으로 상승 반응이 늦은 부동산은 어떨까요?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14억 원을 돌파했고 경기도와 인천을 포함한 수도권 역시 2022년부터 시작된 조정장 이후에 그 평균가가 다시 8억 원대로 재진입했다고 합니다. 자산 가치가 모두 오르고 있는 언젠가 본 듯한 이 현상이 또다시 펼쳐지고 있는데 여전히 버티기만 하면 좋은 날이 오는 걸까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위험하다. 이 말뜻을 저는 언제 알게 됐냐면요. 30대가 다 지나가고 40대가 시작되면서부터 뭔가 좀 격차가 벌어졌다는 걸 어렴풋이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쯤 되면 저절로 깨닫게 되는 게 있어요. 지금 다니고 있는 이 회사에서 매달 받는 이 월급으로는 수도권에 내 집 하나 마련하는 것도 아, 이거 답이 없겠구나, 이거예요. 그래서 저도 좀 다른 걸 좀 찾아보려고 책도 읽고 영상도 많이 찾아봤는데요. 그 당시에 성공한 자산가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걱정 없이 살려면 소득을 늘리고 늘린 소득을 자산화해서 불려가야 한다고 말이에요. 이런 얘기를 듣고 소득을 늘리려고 제가 한 게 뭐냐면요. 남들 다 한다는 이 주식도 한번 기웃거려보고 코인을 하는 친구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뭔가 유의미한 결과를 내려면 이 투자금, 내 투자금이 그만큼 많아야 되더라고요. 무슨 얘기냐면요. 종잣돈 1,000만 원을 가지고 투자해서 연수익률 10%를 내면 얼마 벌어요? 100만 원 버는 거예요. 한 1억 정도는 굴려서 연수익률 10%를 내야 연 1,000만 원, 1,000만 원이 벌리더라는 거예요. 주식 투자로 연수익률 10%. 아, 이거면 엄청 성공한 겁니다. 그쵸? 근데 문제가 뭐예요? 우리가 이 1억이 있나요? 있다고 치더라도 연수익률 10%. 아, 이게 과연 쉬울까요? 저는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렇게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부동산 경매를 접하게 되는데요. 이건 좀 다르더라고요. 뭐가 다르냐면요. 내 종잣돈이 1,000만 원 있다고 해서 부동산을 1,000만 원짜리 부동산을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낙찰받으면 뭐 하나요? 대출 받잖아요. 그쵸? 레버리지를 이용을 하면 투자의 본질이죠. 내가 재테크로 핸들링하는 자산, 이 자산의 파이를 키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좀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대출을 90%를 받으면 종잣돈 1,000만 원으로 1억짜리 자산을 굴릴 수 있다는 거예요. 1억짜리의 자산으로 10%의 수익을 내면 1,000만 원을 버는 구조인 거죠. 10%의 수익, 이 1,000만 원을 내가 넣었던 이 투자금에 대입하면 그 수익률은 100%가 됩니다. 맞죠? 여기까지 오면 이걸 깨달아야 하는데요. 투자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내려면 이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이 자산의 크기, 이게 더 중요하다 이겁니다. 이 종잣돈, 씨앗이 되는 이 돈이 작으면 작을수록 투자를 할 때 레버리지를 더 잘 활용해야 하고 궁극적으로 이 자산의 파이를 키워나가야 돌아오는 수익도 커지게 되더라 이거예요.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 방법만 익히게 되면 이 자산가들이 이야기하는 소득의 증가와 자산의 증식, 이 두 가지를 해결하는데도 부동산 경매라는 수단이 아주 좋은 툴이 됩니다. 왜요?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이라는 재화 자체가 대표적인 자산의 일종이고 이 부동산을 싸게 사서 되팔게 되면 소득이 발생하죠. 원래는 이 근로소득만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여기에 다른 소득이 더해집니다. 그 더해진 소득으로 과거보다 더 좋은 부동산을 매입할 수 있게 되고 이 사이클이 반복되면 미래에 나의 자산의 크기는 어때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커지게 커지게 되는 거예요. 이 둘이 결이 맞으니까 서로 워킹하는 데 소모되는 전환 비용이 줄어들고 반복할수록 나의 시야와 그 깊이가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거기에 다른 자산과는 다르게 부동산은 한 가지 장점이 또 있는데요. 부동산이라는 이 자산은 내가 사용하다가 팔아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심지어는 2년 동안 쓰기만 하면 팔 때 얼마를 벌었던 간에 세금을 한 푼도 안 내도 된다는 거예요. 어때요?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1세대 1주택 비과세라고 하는데요. 이 비과세는 무슨 말이에요? 과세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1주택자 비과세라는 이 제도는 우리나라에서만 시행하고 있는 아주 특별한 혜택입니다. 부동산 시장에는 이 규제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혜택도 주고 있는 거예요. 부동산 경매와 1주택자의 비과세, 이 두 가지만 잘 연결하면 지금까지 열심히 사느라고 투자를 하지 못해서 남들보다 좀 뒤처진 기분이 든다고 하더라도 이거 우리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얼마 전에 실거주 목적으로 물건 상담을 해오셨는데요. 먼저 자료로 활용할 수 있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볼게요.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덕소 아이파크 물건입니다. 경매지를 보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라는 빨간 글씨가 있어요. 이거 어때요? 일단 무섭죠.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릭을 해보신 거예요. 계속 보면 전용 36평짜리 대형 평수 물건입니다. 여기까지 뭐예요? 빨간 글씨 플러스 대형 평수. 허들이 두 개나 있는데 그 허들을 넘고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뭐가 문제여서 문의를 주신 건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물건에는 미상임차인, 이 선순위 임차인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이 한 가지가 끝까지 풀리지 않으셨던 거예요. 서류들을 쭉 봤을 때 종합적인 판단은 이 미상 임차인은 채무자의 배우자였는데요. 법원에서 현황조사를 나간 이 당시에는 채무자는 다른 곳에 전입이 되어 있다가 현황조사 이후에 물건지로 전입을 합니다. 결론이 뭐냐면요. 현재는 채무자 부부가 이 물건지에 같이 살고 있는 상태였던 거예요. 권리상 문제가 없다는 것과 주의사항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 후에 낙찰 소식을 전해주셨어요. 감정가 8억 3,300만원짜리 물건에 3명이 입찰 경쟁을 했고 최종 6억 2,200만원에 낙찰을 받으셨어요. 낙찰가율 74%면 일단 괜찮아 보입니다. 그쵸? 낙찰받고 이틀 뒤에 사건 열람을 하셨고 사건 서류에서 그동안 맘에 걸렸던 이 미상임차인이 가족임을 증명하는 가족관계 증명서를 확보합니다. 그리고 바로 명도를 시작하셨어요. 잔금을 8월 11일 날 납부를 하셨고 한 달이 안 된 시점에 명도를 완료하셨어요. 애초에 가족분들과 실거주를 목적으로 입찰을 하신 거라 지금은 올 리모델링 공사를 셀프로 진행하고 계시고요. 처음 하시는 거라 정신이 없다고 하시지만 많은 걸 또 배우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럼 시세를 볼까요? 네이버 부동산에 와서 실거래가를 보면 어떤가요? 거래도 뜨문뜨문 있고 가격도 들쑥날쑥합니다. 이러면 기준점을 잡기가 참 애매하죠. 이럴 때는 이 물건보다 한 단계 작은 타입의 실거래가를 보면 도움이 되는데요. 적어도 작은 타입보다는 비쌀 거잖아요. 그쵸? 자, 보면 하나 작은 타입이 올해 6억 중반부터 7억대까지 거래가 되고 있어요. 이 물건과 낙찰받으신 경매 물건은 전용 평수로 한 6평 정도 차이가 나고요. 이 단지의 평 단가는 1,750만 원입니다.
실거주시고 올 리모델링까지 진행을 하시면 향후 보수적으로 8억에는 충분히 매도가 되실 거예요. 나와 있는 물건을 보면 같은 평형 기준층, 저층은 제외하고요. 기준층 최저가가 9억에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인터넷으로 보다가 내가 이 물건을 사고 싶어서 일반 매매로 접근하려면 어떻게 하죠? 아파트를 찾아가겠죠. 세대수가 1200세대가 넘으니까 단지 1층에 부동산이 한 2개, 3개 정도는 있을 거고요. 자, 들어가서 뭐라고 하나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이 물건 볼 수 있나요? 볼 수 있어요. 다 둘러보고 나서 소장님 이거 마음에 드는데 깎아줄 수 있나요? 없어요. 네, 계약할게요. 자, 끝입니다. 이분은 이 물건을 경매로 얼마에 샀어요? 9억에 나와 있는 물건을 6억 2천에 매입하신 거예요. 남양주님의 이 공부의 가치는 얼만가요? 2억 8천만 원인 거예요. 자, 만약에 이 물건을 실거주가 아닌 단타, 이 단기 매도로 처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대형 평수니까 건물분 부가세가 발생하겠죠. 감정평가서의 건물분의 비율이 어때요? 토지와 건물을 딱 절반씩 50대 50으로 나눠놨습니다. 심플하게 감정평가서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냥 4천만 원이라고 할게요. 여기에 또 뭐 있어요? 매매 사업자의 종합소득세. 이거는 계산 안 한 거예요. 자, 디테일한 거 말고 단순 비교만 해보자는 거예요. 여기서 단기 매도가 아니고 내가 2년 동안 실거주를 하면 어떻게 되나요? 1세대 1주택 비과세의 혜택을 받겠죠. 이렇게 되면 뭐랑 똑같아지냐면요. 이 비과세를 받게 되면서부터 단타였으면 내야 할 이 부가세 4천만 원과 플러스 알파죠. 종합소득세를 절세한 겁니다. 돈을 안 썼으면 그만큼 돈을 번 거예요. 그쵸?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이 1세대 1주택 비과세 이 혜택은 무조건 챙기셔야 하는 거예요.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비과세의 조건을 맞춰놓고 8억에 매도를 했다고 해볼게요. 뛸 거 뛰고 1억 5천만 원이 남았다고 하면 어때요? 2년 동안 단타로 순수익 천뛰기를 15번 한 것과 다르지 않다 이겁니다. 그럼 여기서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실거주를 하게 되면 내 종잣돈이죠. 이 투자금이 다 묶이는데 그럼 다음 투자를 할 수가 없잖아요. 맞는 말이에요. 너무 맞는 말이죠. 그런데 또 뭐가 있냐면요. 여기에 LTV 70%는 5억 4,200만 원이에요.
나의 DSR만 충족이 된다면 실거주를 하다가 자금이 필요했을 때 이 부동산을 담보로 5억 4,200만 원까지는 자금 조달이 가능하다 이거고요. 만약에 사업자가 있다고 한다면 조달할 수 있는 이 LTV의 버퍼존은 더 넓어집니다. 돌아와서 이 물건을 싸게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빨간 글씨 플러스 대형 평수 플러스 미상임차인의 존재, 이 세 가지의 기본적인 허들이 존재하고 있었고 불규칙한 실거래가도 일부 영향이 있었을 겁니다. 거기에 이때가 언제냐면요. 새로운 정부의 첫 부동산 규제였죠. 6.27 대책을 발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경매시장이 좀 어수선했던 시기였기도 합니다. 투자에서는 운칠기삼이라는 말을 많이 해요. 이 말에 대입을 해보면 그동안 남들 놀 때, 쉬어도 되는 때에 공부를 채우고 계셨던 그 노력이 3이었다고 하면 7이라는 운이 더해지면서 포텐이 터진 좋은 사례인 거예요. 이분이 이 물건 하나로 멈추실까요? 내가 지금 40대라면 앞으로 다가올 50대, 60대까지 이걸 반복하기만 하면 그 자산의 크기가 어떻게 될까요? 종잣돈이 적어서, 경쟁률이 높아서, 정부의 규제 때문에 아, 이거 포기해야 되나? 이런 생각 드신 적이 있다면 이 영상으로 영감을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선택지를 넓혀놓고 이런 플로우로 나의 예산에 맞는 물건을 찾아서 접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